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한 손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두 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 우리 삼 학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진짜. 아. <laughs> 자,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다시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목소리만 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열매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리라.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눈길을 헤치고 이렇게 교회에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슬프게 했던 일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잘못된 모든 마음과 생각들을 고쳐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우리 귀한 친구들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구별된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믿음도 주시고 하나님, 예수님 이들의 마음속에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 일상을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주세요. 우리 친구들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통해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 말씀에 깨달음이 있어서 믿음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같이 함께하는 우리 새로운 일 학년 친구들을 기억해 주셔서 이곳에서 믿음이 더욱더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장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롭게 오신 우리 최승빈 전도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성령이 충만케 하여 주셔서 들려지는 그 말씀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속에 깊이 박힐 수 있는 말씀들이 되어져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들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의 본이 되어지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주께 모든 것 의탁하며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과 정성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 귀하게 받으시고 이 예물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손길과 그 마음 위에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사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의 축복을 듬뿍 받으며 그 축복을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함께 읽어볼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는데 힘쓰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영복교회 이룸마을 자람마을 친구들, 오늘 우리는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라면 좋아하나요? 전도사님은 라면을 정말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라면을 끓여 먹을 때 꼭 넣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물도 넣어야 되고 계란도 넣어야 되고 면도 넣어야 되고 스프도 넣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것들을 빼먹고 라면을 끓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그런 중요한 것들이 빠지게 된다면 라면의 맛을 잃어버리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먹을 수 없는 음식이 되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야 할까요?
교회 안에도 분명히 중요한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게 없다면 교회는 그저 건물뿐인 곳이 돼버리고 만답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무엇이 가득해야 할까요? 아주 아주 오래전 옛날 옛날 처음 시작된 초대교회의 모습을 성경에서 찾아보니 그 안에, 교회 안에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씀하셨던 성령으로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성령으로 인해서 교회는 부흥했고 놀라운 일들이 가득했다고 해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가득 찼던 제자들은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서 놀라운 일들을 경험했다고 해요. 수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고 치유받고 은혜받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들이 경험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도 또한 유초등부도 성령으로 가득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성령의 충만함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보니까요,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에게 설교를 할 때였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설교를 할 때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에 찔림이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베드로의 말씀을 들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럴 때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사람들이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찔리는 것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에 덧붙여 삼십팔 절과 같이 이야기했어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찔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회개해야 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회개란 과연 무엇일까요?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데 과연 회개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회개란 우리 안에 있는 나쁜 생각과 나쁜 행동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을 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토마토 주스로 가득 차 있는 컵에 우유를 따라 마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컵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모두 비워내야 합니다. 컵 안에 담겨져 있는 토마토 주스를 모두 비워내야 그제서야 우리는 그 컵에 우유를 따라서 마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와 똑같습니다. 우리도 성령으로 채워지기 위해서 먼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깨끗하게 비워져야 해요. 그래야만 우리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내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들과 행동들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옛날의 모습들을 버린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내 욕심과 세상의 즐거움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사실 너무너무 힘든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이런 말씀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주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 모두와 여러분의 자녀들과 또 먼 나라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하신 약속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욕심과 세상의 즐거움을 버리는 것은 두렵고 힘든 일이에요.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용기 있게 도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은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백 퍼센트 진짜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음으로 도전한다면 우리의 죄를 모두 비워내고 그 안에 하나님으로 채워나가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성령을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옛날 옛날 그 초대교회들이 느꼈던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경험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또한 그 믿음으로 도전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모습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들을 모두 비워내고 주님이 주시는 성령을 가득가득 채워나갈 수 있는 우리 영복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유초등부 친구들, 이렇게 초대교회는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성령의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박수받는 아주 멋지고 좋은 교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도 그렇게 멋진 교회가 되기 위해서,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선 과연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함께 죄를 비워내고 성령으로 가득 채워지는 유초등부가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성령님께 기도하고 말씀도 배우고 사랑을 나눈다면 우리 교회도 그 옛날 초대교회처럼 멋진 교회가 되어 박수받고 칭찬받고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인기 만점의 유초등부, 그런 영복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교회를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 찬 성령님이 이끄시는 교회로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영복교회 유초등부가 성령이 이끄시고 성령으로 가득 찬 교회가 되기 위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들을 모두 비워내고 욕심과 죄악된 모습들을 모두 버려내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으로 채워질 수 있는 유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어 함께 가르침을 받고 기도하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멋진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